안녕하세요. 윤바른 글씨입니다. 여러분들 글씨교정 성공하셔야죠. 제가 앞으로 여러분들의 글씨 변화에 보다 효과적인 결과를 가져올 수 있게끔 기능적인 부분에 대해서 앞으로 계속 함께 나갈 건데요. 이번 영상에서는요, 빠르게 쓰는 글자 형태로 자음 비음의 형태를 어떻게 쓰면 글자가 좀 뭉개지지 않고요, 좀 자연스럽게 잘 조화롭게 구성이 돼서 나올 수가 있는 건지 그 기능적인 부분에 대해서 함께 보도록 할 건데요. 우선 이번 영상 뒤에요, 제 오프라인 강좌에서요, 학원이죠. 제가 진행을 하고 있는 학원에서 저희 어른 성인 수강자분과 제가 손을 잡고 움직이는 그 수업 영상을 좀 담아놨으니까요. 그 영상을 좀 보시면서, 그리고 지금 부연적으로 앞에서 제가 설명드리고 있는 이 내용하고 잘 접목을 하셔가지고 무엇을 얘기하는 건지, 어떤 기능을 보여주고 싶어 하는 건지 여러분들이 좀 잘 이해를 하셔가지고 여러분들 손에서도 그러한 감각이 좀 함께 느껴졌으면 좋을 것 같고요. 우리가 비음의 형태를 좀 빠른 획순으로 쓰잖아요. 짧은 선에서요, 다음 이어지는 선 조금 위에서 그대로 한 번에 우리가 이어 쓰는데, 이 비음에 쓰여져 있는 이 획을 가지고도 여러분들이 글씨 교정에 있어서 굉장히 많은 효과를 볼 수가 있거든요. 이 얘기인 즉슨 뭐냐면, 이 비음의 형태가 세로, 세로, 대각선, 대각선으로 잇대어 연결한 거란 말이에요. 그럼 우리가 이 세로선의 힘 방향을 펜을 쥔 이 손끝에서 어디에 방향을 잡아서 내렸을 때 짧지만 곧고 힘있게 획이 그어질 수 있는지를 알아야 되거든요. 뒤에 이어지는 획도 마찬가지이거든요. 비음에 접목된 획을 우리가 기본선으로 풀게 되면요, 세로선이고요. 뒤에 이어지는 선 좀 길게 세로선 내려가고요. 다음 연결되는 선 대각선이고 마찬가지로 이어지는 선 대각선이란 말이에요. 그럼 하나, 둘, 셋, 네 개의 대각선을 움직이는 과정에서 이 펜을 손끝을 어떻게 움직이는지 그 기능적인 부분을 여러분들이 아셔야 되거든요. 첫 번째로 두 세로선이잖아요. 이 세로선을 움직이는 이 손의 기본 동작은요, 손목 무게중심 노트 지면에 받쳐지겠죠? 그리고 밀착된 손끝이 엄지는 당기고 검지는 붙이고 중지는 받친단 말이에요. 근데 받치는데 위에서 내릴 때 선의 힘이 대부분이 여러분들 아마도요, 힘의 방향이 손끝 쪽에 펜을 붙이지 못하고요, 엄지 마디 또는 엄지손가락 이 안쪽에 힘의 근육 아니면 손등 위쪽에서 힘으로 눌러 긋는 분들이 대부분이세요. 근데 그걸 여러분들이 느끼지 못했기 때문에 이 선긋기의 중요성은 알겠는데 선긋기를 어떻게 하는 건지에 대한 그 개념을 알지 못해서 그렇거든요. 이 세로선은요, 위에서 아래로 우리가 선이 내려가잖아요. 무게가 이 마디 쪽으로 기울게 되면은요, 상대적으로 육안상으로는 분명히 손끝이 펜에 붙어 있는 것처럼 보이기는 하지만 내려지는 손가락 마디의 무게힘으로 펜에 닿고 있는 이 손끝의 힘이 밀착되지 못하고 살짝 풀려지게 됩니다. 이렇게 풀려지게 되는 이 과정을 여러분들이 감각을 느끼지 못하고 그동안 글씨 연습을 해오셨기 때문에 나는 왜 선이 다 이렇게 똑바로 내려지지 못하고 휘거나 아니면 선들을 천천히 그린다고 해도 선에 떨림이 생기게 되는 결과가 거기에서 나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기본 세로선 하나를 가지고 우리가 연습을 하더라도요. 위에서 아래까지 내려지는 선이 당기고 붙이고 받쳐진 이 손끝의 힘으로만 그대로 내려졌을 때 이 선의 곧음이 명확하게 그리고 손에 무리가 되지 않게끔 내려질 수 있는 선이고요. 그래서 최대한 세로선이 내려붙는 힘의 방향을 먼저 아셔야 되는 게 첫 번째 기본 선인 거고요. 이게 연필이라고 여러분들이 가정을 하고요. 우리가 손의 모양을 봤을 때 엄지는 당깁니다. 어디로요? 펜에 닿고 있는 이 엄지 손끝의 힘의 무게로만 당겨주시는 거예요. 검지는요, 붙였어요. 찍은 게 아니고 붙여주는 겁니다. 나중에 제가 저희 수강자분하고요, 이제 현장에서 수업을 하는 과정에서 검지 손가락이 찍는 것과 붙이는 거에 대한 차이에 대해서도 영상으로 한번 보여드릴 계획이니까요. 그것도 한번 참고해 보시고요. 검지는 붙이는 겁니다. 중지는 아래에서 받쳤잖아요. 하나, 둘, 셋 이렇게 펜에 닿고 있는 손끝 근육 쪽에 힘하고요. 이 펜이 동시에 하나가 돼서 내려지는 겁니다. 이렇게 밀착이 된 손끝 근육 쪽에서만 펜을 동시에 움직여줘야지, 그렇지 않고 손가락 마디 쪽의 힘의 근육으로 내려지거나 이쪽 근육계의 힘이 경직이 돼서 펜을 당기는 게 아니고 눌러버리거나 손등 위쪽에서 찍어서 힘으로 내리거나 이렇게 된다면요, 이 선들이 고루하게 일정하게 나올 수가 없게 되는 이치거든요. 세로선 어떻게 움직여야 되는 건지, 이어지는 대각선의 각도 방향이 시작점에서 끝점까지 손끝으로만 그대로 올라갈 수 있게끔 하셔야 되고요. 마찬가지로 반대 대각선으로 잇대어지는 과정도 힘을 마디에서 밀어내는 게 아니고요. 펜에 닿고 있는 이 손끝 쪽에서 무리되지 않는 힘으로 그대로 하나, 둘, 셋, 네 개가 동시에 움직여졌을 때 우리가 비읍의 글자가 동일한 손끝의 힘으로 자연스럽게 나올 수가 있게 되는 원리이거든요. 제가 이렇게 비읍의 글자 하나를 가지고 선을 풀어서 설명을 드려보긴 하지만 여러분들이 이해하시기까지는 결코 쉽지는 않을 거예요. 근데 이제 어찌되었든 간에 가장 중요한 거는요, 글씨는 손으로 쓰는 거예요. 그래서 이 손동작의 기능을 알았을 때 여러분들이 희망하는 그 글씨라는 형태가 자연스럽게 그리고 빠르게 잘 쓸 수가 있게 되는 거니까요. 한번 들어서 이해가 어려우시더라도 최대한 반복해서 저도 열심히 여러분들을 위해서 영상을 제작해서 만들어 볼 테니까요. 꾸준하게 좀 함께 해주시고요. 제가 오늘 이 강좌 설명했던 거 저희 어른 수강자 현재 60대이세요. 저희 수강자분과 진행하는 수업하고도 같이 좀 접목해서 이어보시면은 조금은 이해가 되실 거니까요. 이번 영상을 통해서 비읍의 글자, 어떻게 쓰는 게 펜을 쥔 이 손을 손끝을 어느 방향으로 조작을 해서 움직였을 때 비읍의 형태가 자연스럽게 나올 수가 있다는 거구나 라는 것 정도로만 좀 이해를 해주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앞으로도 제가 더 많은 영상 함께하도록 노력해 보겠습니다. 그럼 바로 저희 어른 수강자분들과 진행하는 수업 영상 이어가도록 할게요. 편안한 시간 되시고요. 자, 일단은 선생님, 이게 우리가 비읍을 작업을 해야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 비읍의 형태가 최대한 이 세로 세로 어떤 대각선 대각선이잖아. 그러니까 이 떼어지는 이 선들이 자연스럽게 구성이 되어야 된단 말이에요. 이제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 펜을 쥐고 있는 이 손이 자연스럽게 힘이 동일하게 움직여줘야 되는 거야. 근데 그게 이제는 비읍이라는 형태를 맞춰서 하려고 하면 좀 어려우니까 얘네들을 풀어버리는 거예요. 선을 다. 선을 어떻게 푸냐면요. 하나, 둘, 셋, 네 개란 말이에요. 얘네들을 자연스럽게 연결하려면 이 손끝이 이 선들을 움직이는 힘 방향을 알아야 되는 거야. 일단 기본적으로 세로가요. 손끝이 당기고 붙이고 받쳐진 데서 얘를 자, 손끝으로 내려가죠. 세로 한번 내려볼게요. 자, 다시 한번 갈게요. 세로. 그렇죠. 그렇죠. 그대로 이 엄지 손톱 쪽에서 누르려고 하지 마시고 펜에 당겨져 있는 이 손등, 이 측면에서 펜을 가볍게 내리시면 돼요. 엄지하고 검지의 단 그 근육으로. 자, 다시 한번 내려볼게요. 첫 점에서. 다시 한 번만요. 첫 점에서. 됐어요. 살짝 풀려 있단 말이에요. 손끝이. 그대로 조금만 더 조여줄게요. 당기고 붙이고 받친 손끝이 딱 밀착되게. 자, 갑니다. 됐어요. 이 떼어지는 이 대각선들을 우리가 맞춰야 되잖아요. 대각선이 아래에서 위로 올라간단 말이에요. 첫 번째 선이. 자, 첫 점에서 한번 방향을 잡고 올라가 볼게요. 자, 어때요? 지금 움직이는 힘이 손톱 쪽에서 먼저 힘이 주어진단 말이야. 그러니까 얘를 밀착이 되어 있는 이 손끝이 하나, 둘, 셋, 네 개가 딱 일력이야. 그러니까 네 개의 동작이 동시에 같이 움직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첫 점에서 그대로 밀어주세요. 짧은 선이지만 손끝 무게가 뒤로 가게 하는 거예요. 여기서 밀어주세요. 이 근육에서. 그래서 제가 정확하게 포인트를 잡아줄게요. 이 근육에서 펜을 얘랑 얘랑 붙여져 있는 손끝 이 면에서 밀어버리세요. 자, 그렇게 해서 대각선 방향을 잡아주고 이 떼어지는 아래에서 위로 올라가는 대각선 방향도 똑같이 손끝으로 밀어버리세요. 오, 괜찮아요. 다시요. 자, 아니. 이제 힘이 이렇게 기울어 가잖아. 그죠? 자, 이 방향을 이 <clears throat> 손끝 쪽에서 그대로 위로 무게가 뒤로 가게 하세요. 하나, 둘, 셋. 오, 됐어요. 다시요. 하나, 둘, 셋. 됐습니다. 하나, 둘, 셋. 자, 그러면 같은 대각선의 방향만 좀 틀어서 두 개의 선을 같이 엮어보자고요. 갑니다.
하나, 으, 아니죠. 그죠? 자, 다시요. 하나, 그렇죠. 자, 힘으로 모서리에서 누르지 말고 동일한 힘으로 밀어버리세요. 하나, 둘, 오, 됐어요. 다시요. 하나, 둘, 됐습니다. 다시 갑니다. 하나, 으. 자, 여기서 밀지 말고 여기서 밀세요. 자, 하나, 둘, 됐어요. 다시 한번 갈게요. 하나, 둘, 됐습니다. 하나, 둘. 자, 뒤로 밀어버리세요. 하나, 둘. 그럼 우리 이제 세로에서 연결해보자고. 자, 세로에서 시작합니다. 뒤에 선이에요. 그대로 한번 연결해 볼게요. 하나, 둘, 셋으로 연결할게요. 자, 갑니다. 하나, 둘, 셋. 됐습니다. 다시 갈게요. 하나, 둘, 셋. 이렇게 가는 거예요. 어찌되었든 손끝에서 힘을 최소화시켜서 곧게 선이 연결이 되게 만들어야 되거든요. 네, 다시 한번 갈게요. 하나, 둘, 셋. 오, 됐어요. 자, 다시 한번 갈게요. 하나, 둘, 셋. 이렇게 가는 거예요. 한 번 더 갈게요. 하나, 둘, 셋. 됐습니다. 다시 갈게요. 하나, 둘, 셋. 자, 동작이 조금 힘이 방향이 다른 게 느껴져요. 다시 한번 갈게요. 하나, 둘, 다시 한번 갈게요. 하나, 둘, 셋. 됐습니다. 하나, 둘, 셋. 오, 좋아요. 하나, 둘, 셋. 이렇게 가는 거예요. 이제 비읍이라는 형태를 그대로 한번 연결 한번 해보자고요. 자, 하나, 둘 올리는 겁니다. 하나, 둘, 셋. 됐습니다. 다시 가죠. 하나, 둘, 하나, 둘, 셋. 됐어요. 다시 갈게요. 하나, 둘, 하나, 둘, 셋. 됐어요. 다시 갑니다. 하나, 둘, 하나, 둘, 셋. 이러면 이제 손끝이 동일하게 움직여서 비읍이 자연스러운 형태가 되는 거예요. 자, 얘를 좀 어떻게 해야 되냐. 이제 글자 형태를 좀 부드럽게 연결을 해야 되잖아. 그죠? 이 모서리 부분을 우리가 살짝 곡선의 패턴으로 그대로 연결하는 거예요. 다시 한번 갈게요. 하나, 둘, 하나, 둘, 셋. 됐어요. 다시 갈게요. 하나, 둘, 하나, 둘, 셋. 이렇게 갑니다. 그러면 지금 위에 선생님이 써놓은 거랑 밑에 쓴 거랑 똑같은 비읍이긴 해도 흐름이 다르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는 뭘 맞춰야 되냐면요. 이렇게 손끝이 자연스럽게 움직여질 수 있는 힘의 방향을 맞춰야 되는 거예요. 자, 그럼 우리가 버스라는 단어에서 있잖아요. 선을 빠르게 쓰는 글자 형태로 우리가 쓰는 거니까 획수를 좀 줄여가자고요. 어떻게? 자, 비읍의 끝선에서 그대로 모음까지 쭉 밀어버리세요. 자, 다시 갈게요. 하나, 둘, 하나, 둘, 쭉 밀어버리세요.